혹시 여기 광주 무등산 아는 분도 계시나요? 네, 광주 출신이면 당연히 아실 거고, 네, 그 광주를 대표하는 산은 그러니까 각 지역마다 대표 산이 있잖아요. 대구 팔공산 같이 아닌가? 맞죠? 네, 그 광주는 무등산이 대표하는 산인데요. 그 마치 그 어머니의 품처럼, 네, 이런 고루한 표현을 내가 쓸 줄이야. <laughs> 근데 아마 그 광주광역시 사이트에 써 있을 거예요. 그 여하튼 이제 그 이렇게 등이 그 등이 그거야. 그 등오리? 산등성이? 네, 그거 등인데, 네, 감사합니다. 네, 그게 없다고 해서 이제 무등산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막 날카롭고 막 가파지른 설악산 같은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완만하게 이렇게 광주시를 이렇게 딱 감싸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무등산이라는 이름이. <laughs> 네.
뻥이지.
아, 진짜예요, 진짜. <laughs> 네, 진짜예요, 진짜. 그러니까 제가 뭐 큰 애양심은 없지만 그래도 오늘 광주를 빛냈으니까 기쁜 마음으로 다음 곡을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광주 출신 화이팅! 네. <laughs> 사실 아무 관심 없어. <laughs> 다음 곡 계속 이어가 볼 건데요. 다음 이 들려드릴 세 곡은 아마 좀 오늘 들려드릴 곡 중에 또 좋아하실 곡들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, setlist 미리 공개드렸죠? 네, 예습했어요? 네. 뭐 같이 즐기면서 또 따라 부르고 할 수 있죠? 네. 세 곡 이어서 들려드릴 건데, 오리온자리, 미로, 자외선, 이렇게 세 곡 들려드리겠습니다.